자, 오늘 말씀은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께 와서 경배하는, 아기 예수님께 와서 경배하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이 말씀의 중심된 내용은 예수님은 누구신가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일 장 일 절에 말씀한 것처럼 다윗 왕의 자손으로 오신 분이다. 그래서 구약에서 계속해서 예언하고 있는 다윗의 그 자손, 그 씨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온 만왕을 다스릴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이 바로 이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뿐만 아니라 어, 만왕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만왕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하면서 이 동방에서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인 동방의 그 박사들이 와서 지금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하는데, 단순한 경배가 아니라 왕으로서, 메시아로서, 그 그리스도로서 그렇게 경배하고 있는 장면을 강조해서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가운데 예수님께서 메시아다라는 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마태복음 강해를 듣고 있, 들으시면서 지난 시간에 했기 때문에 오늘은 성탄주일을 맞이하면서 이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경배한 이런 동방의 박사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어떻게 경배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땅에 많은 정말 사건들이 있지만 음, 그 중에 가장 큰 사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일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예수님을 경배한 사람은 성경에 보니까는 이 동방의 박사들과 그리고 들판에서 일을 하고 있던 그 목자들 밖에 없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안 사람들은 극히 어, 더물, 어, 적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 어, 대제사장들과 또 서기관들이 예수님께서 동방왕의 박사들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이다 라는 것까지 어, 알았지만 그들은 아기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렇게 인정하지 않았고 예수님께 경배하러 가지 않았죠. 어, 헤롯도 박사들을 불러서 아기 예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그에게 경배하라, 경배하게 하라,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실제로는 아기 예수님을 찾으러, 경배하러 찾은 것이 아니라 아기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그렇게 정치적인 모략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경배할 때에 만왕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마땅히 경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왕의 왕으로 우리가 인정하며 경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동방의 박사들이 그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인정하고 온전히 경배했던 모습들, 어떤 모습이었는가를 살피면서 우리도 또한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경배를 드려야 될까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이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을 찾아올 때에 정말 왕을 찾는, 만왕의 왕을 찾는 심정으로, 메시아를 찾는 심정으로, 그런 열심으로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이, 이 동방은 옛날 시대의 그 페르시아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페르시아는 지금의 이란이죠. 모든 학자들이 지금 동방의 박사들을 이 페르시아, 지금의 이란의 그런 박사들로 보고 있습니다. 이 박사들은 그냥 뭐 어떤 의료 박사가 아니라 별을 연구하는, 천체를 연구하는 그런 박사들입니다. 그래서 이 박사들이 얼마나 중요한 위치였냐면, 옛날에는 어, 왕들이나 왕들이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항상 이러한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에게 물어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쟁을 할 때라든지 아니면은 농사의 어떤 중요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물어볼 때에 이런 박사들에게 물어봤죠. 그래서 이 박사들은 그 나라의 엄청난 위치에 있는, 그리고 많은 것을 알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고대의 그 나라에 중요한 영향을 주었던 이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찾아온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 메시아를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어, 페르시아, 그 당시 페르시아부터 베들레헴까지 거리는 대략 천오백 킬로미터가 어, 넘는 그런 거리입니다. 천오백 킬로미터. 여러분, 우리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보통 사백삼십 킬로미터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거의 서울에서 부산을 어, 왔다 갔다 두 번 왕복해야 되는 그런 거리죠. 그런데 지금도 서울에서 부산까지 걸어간다 그러면은 엄청난 예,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이 당시에는 어떤 시대입니까? 어떤 치안도 불안한 시대고, 또 그 페르시아에서 이스라엘까지 오려면은 여러 또 나라들을, 또 도시국가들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나라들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참으로 힘든 여정의 길입니다. 중간중간에 산적도 있을 것이고, 또 그, 그 오는 거리들이 사막으로 아주 힘든 그런 지형이기 때문에 그 거리를 온다는 것은 엄청난 수고가 있는 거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런 수고를 감당하면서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끝까지 찾아서 경배해 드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음, 이러한 열심과 또 충성된 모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정말 그들이 어떤 위협들이 많았겠습니까? 그들이 티그리스강, 유프라테스강도 건너야 되고, 또 여러 산적의 위험들도 있고 목마름의 고생들도 있고, 그런 것들을 다 감수하면서 만왕의 왕을 경배하기 위해서 찾아오는 모습들, 그런 열심들, 그런 것들이 특별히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우리나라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정말 어디 가서든지 성경책을 읽을 수가 있고 어느 때든지 예배당에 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참으로 하나님께 감사한 그런 환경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중동의 지역에 가면은 지금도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은 그의 가족들이 그를 죽이는 그런 위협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공산국가라든지 또 여러 지역의 많은 나라 국가들 속에서 예수님 앞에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이렇게 인정하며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러한 곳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 정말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감사하면서 우리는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돼요. 아, 또 예배 드리냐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경배할 수 있는 이 마음껏 경배할 수 있는 이 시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런 모습들, 그리고 그러한 모습이 식지 않도록 또 주의하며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많은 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이런 부분들을 놓칠 때가 참 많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놓치고 매너리즘에 빠져서 형식적인 예배를 드릴 때가 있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우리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동방의 박사들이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경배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를 들이며 왔는가, 이 수고와 헌신, 우리는 이런 싸움을 싸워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이 나라 상황 가운데서는 환경은 참 좋은 환경을 하나님께서 만나주셨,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것에 감사하면서 우리는 이 싸움을 해야 되죠. 내가 한순간 한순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과 신령과 진리로 예배드리고 있는가, 그 싸움을 하면서 예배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음, 성도님들은 내가 정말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몸과 또 마음과 우리의 복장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정말 내가 왕을 만나기 위해서, 왕께 경배드리기 위해서 지금 예배에 참석하고 있는가, 이 부분을 살피면서 그러한 싸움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에 정말 어, 다툼이 있고 어떤 맺혀진 것이 있었으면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 어떤 제사를 기뻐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에 형제와 형제에게 억울하게 한 일이 있다면 형제를 위로하고 형제와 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려라. 하나님께서 그래야지 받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경배드려 나올 때에 우리의 정말 영혼이 지금 정결케 되어 있는가? 우리의 마음이 정결케 되어 있는가? 정말 세상에 살면서 내가 찌들어진 생각들, 또 정말로 지었던 죄의 모습들을 다 회개하고 내어놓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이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께 경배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십일 절 말씀이죠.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 어떤 걸 상징한다, 어, 그런 것들을 뭐 이야기도 하지만 그런 것 이전에 여기서 중요하게 지금 어, 마태복음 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을 왕으로 지금 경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왕으로 경배하고 있다. 지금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인정하면서 경배할 때에 지금 예물을 드리는 이 장면은 바로 왕으로서 인정하며 예물을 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이 당시에 백성들이 또 사절단들이 왕에게 왕을 축하하고 왕을 접대하기 위해서는 항상 예물을 가지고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절단이 오면은 항상 그 왕에게 예물을 이렇게 드리면서 존경하고 존중하는 표시를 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 동방의 박사들이 가장 좋은 이 지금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이 당시에 가장 귀한, 그리고 그래서 왕에게 바쳐지는 진상품이었다는 것이죠. 예물이었다는 것이죠. 곧 이것은 이 동방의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당신은 진정한 왕이십니다. 당신은 진정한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것을 예물을 드리면서 인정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참되게 왕을 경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로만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들여서 우리의 삶의 고백, 이것이 하나님 앞에 마땅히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예물을 드릴 때도 정말 하나님을 어떻게 보면은 거짓처럼 그렇게 대우하는 일이 있지 않은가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왕에게 귀한 분에게 드릴 때에, 선물을 드릴 때에 가장 좋은 것을, 어, 예를 들어서 과일을 드릴 때도 과일 중에서 가장 어, 좋은 것을 선물로 하지 않습니까? 좀 안 좋은 거, 그런 거는 우리가 먹고, 가장 좋은 것은 정말 귀한 분에게 드리는 선물할 때 가장 좋은 것을 드리지 않습니까? 가장 좋은 포장을 해서 그렇게 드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 하나님 앞에 드리는 봉사, 여러분 정말 어떻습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만왕의 왕으로 생각하면서 그것을 드리고 있는지 다시 한번 좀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정말 십일조를 드려야 되느냐 안 드려야 되느냐 이런 부분 가지고 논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이죠. 말씀에 분명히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논란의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서 물질을 주셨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것을 주셨다면 먼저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떼고 그 다음에 우리의 생활비를 떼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만왕의 왕으로 고백하고 있다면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봉사할 때도, 성경 읽을 때도, 성경 말씀 우리가 배울 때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자녀들에게 어, 이 땅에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는 많은 것을 투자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과외비를 투자하고 학원비를 투자하고, 그것을 할 때는 어, 뭐 아낌없이 좋은 옷을 입히고 좋은 음식을 먹일 때는, 가족들을 위해서 그것을 사용할 때는 우리가 아낌없이 그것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주를 위해서 물질을 드리고 봉사를 하고 주를 위해서 헌신한다고 하면서도 얼마나 내가 정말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이 모든 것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기쁨으로 드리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과외를 할 때는 몇십만 원씩 그렇게 투자를 하면서, 여러분 성경 공부할 때는 하나님 말씀, 그 진리의 말씀, 그 왕께서 하신 말씀, 그 말씀을 배우기 위해서는 여러분은 얼마나 거기에 투자를 하고 계십니까? 얼마나 거기에 내가 마음을 쏟고 있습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는 거기서는 시간 가는 줄 모르는데 정말 하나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어떤 훈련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 속에는 목사님 시간이 없어요. 목사님 물질이 없어요. 우리가 사용할 것도 없어요. 성도 여러분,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 우리가 빚내서까지 하나님 앞에 뭐 드리고 그런 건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습니까? 않습니다. 그렇지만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왕으로 우리가 생각한다면, 진정 왕으로 생각한다면 먼저 하나님 앞에 가장 귀한 것을 드리고 부족하면 나머지 우리가 좀 불편함을 감수하면서라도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말로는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정말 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천지 만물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말로는 그렇게 하는데 생활 속에서는 내가 왕이야. 생활 속에서는 자녀가 왕이야. 생활 속에서는 우리 가정이 왕이야. 우리 가정 먼저, 내 자녀들 먼저, 나 먼저, 그렇게 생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다는 것은, 경배한다는 것은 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고백에 삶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드릴 때는 어, 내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많이 드려야지 그런 의미가 아니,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삶의 고백이 있는, 인정하는 모든 것이 다 포함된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왕왕의 왕으로 모신다면 여러분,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데 있어서 예배, 예배 드리는 것만, 또 기도 드리는 것만, 혹은 헌금 드리는 것만, 봉사하는 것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드려야 되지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며 마땅히 드려야 될 것을 드려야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나에게 원하시는 최선의 것들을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우리가 하나님을 만왕의 왕으로 모시면 마땅히 거룩한 모습으로 우리를 죄와 싸우고 성화시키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거룩한 모습으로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교만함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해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 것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생각해서 그 앞에 진실대로, 진실됨으로 행하면, 그래서 정말 주님께서 말씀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중하고 정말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삶을 살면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보겠습니까? 정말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야. 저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자들이야. 그렇게 인정하지 않겠습니까? 교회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왕의 왕으로 모신다고 교회에서는 그렇게 예배드리면서 삶 속에서는 전혀 하나님이 왕이 아니라 내가 왕이야. 자녀들이 왕이야. 우리 가족이 왕이야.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얼마나 위선적이다 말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만왕의 왕이십니다. 요셉이 정말 그 아리따운 모습으로 애굽의 장군의 보디발의 노예로 있었을 때에 그 보디발 아내가 와서 유혹을 하죠. 어떻게 유혹합니까? 너와 나밖에 없다. 우리가 즐기자. 그때에 요셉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내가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성도 여러분, 예배 시간에서만, 이 교회 공간에서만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가정에서도, 회사에서도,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매 순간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은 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우리는 마땅히 삶 속에서 또한 이 모든 예배 공간에서 만왕의 왕께서 받으시 합당한 그러한 예물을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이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기 위해서 그 많은 수고와 인내와 천오백 킬로미터가 떨어진 그 위협에 주, 목숨이 위협받는 그 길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 경배하기 위해서 온 그 헌신을 우리가 본받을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 정말로 힘쓰고 애쓰는, 죄와 싸우는 그러한 열심이 우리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또한 말로만 하나님 왕이십니다. 교회에서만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내가 왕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왕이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왕이 아니라, 내 사업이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최우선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왕께서 받으시 합당한 예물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을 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셔서 정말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